동 가격대에 이런 퀄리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은요, 저 또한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말 저렴하게 좋은 옷을 사려고 많이 노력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 지금 많은 브랜드에서 또한 편집샵들에서 하고 있는 역시즌 세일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역시즌 세일이랑 쉽게 말해서 에프더블유 상품들을 지금 시점에서 저렴하게 파는 그런 season off 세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요, 오씨오 편집샵에서 역시즌 세일을 하고 있는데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살펴볼 예정이고요. 그 중에서 저렴하면서 제가 직접 입어보고 아, 이 퀄리티는 괜찮았더라, 이런 제품들만 좀 쏙쏙 뽑아가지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일단 먼저 한번 봐볼까요? 일단 오씨오 편집샵에 딱 들어가 보면은 바로 이제 winter 시즌 early bird 팔십 퍼센트 세일을 한다는 표시가 있고 십오 퍼센트 쿠폰도 추가로 먹일 수 있다는 이런 사진이 보입니다. 그럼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수많은 브랜드가 있어요. 뭐 마벨로라는 브랜드도 있고, 뭐 마벨로는 가죽이나 뭐 이런 걸로 꽤 유명한 브랜드고 좀 퀄리티가 좋은 이태리 가죽을 사용한다는 이런 브랜드로도 꽤 알려져 있죠. 뭐 이런 것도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고 쭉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뭐 아울 나인티원 정도? 아울 나인티원은 제 채널에서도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중에서는 저는 이런 아노락 제품? 뭐 이 가디건을 뭐 직접 봐야 알겠지만 저는 가디건보다는 이런 베이지 아노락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뭐 워크웨어 쪽 좋아하시는 분들은 비디알이라는 브랜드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저는 이제 캐리 울름밀즈라고, 캐리 울름밀즈는 제가 예전에도 맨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브랜드인데, 캐리 울름밀즈는 아일랜드 캐리 지역에서 시작된 한 삼백 년 전통된 굉장히 좋은 브랜드예요. 이 브랜드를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유는요, 일단은 디자인 자체가 다 기본템이에요. 그리고 두께도 꽤 두껍고 백 퍼센트 퓨어한 울로만 소재를 사용하면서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니트웨어를 기본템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는 캐리 울름밀즈는 진짜 추천을 해드리고, 동 가격대에 이런 퀄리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 브랜드를 예를 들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때는 사이즈를 무조건 한 사이즈 다운시켜서 구매를 하세요. 이 브랜드 자체가 워낙 크게 나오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정 사이즈로 가면은 무조건 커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사이즈 다운시키시고, 이게 백 퍼센트 퓨어한 울로 만든 디자인이기 때문에 살짝 그 특유의 소재적인 냄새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베란다에 하루 이틀 정도 좀 내놓으면은 어느 정도 냄새가 빠지니까 제가 지금까지 말한 것들은 꼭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나마 추천을 해드리자면은 블랙이나 그레이, 화이트 계열 이런 것들은 솔직히 무난하고 평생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컬러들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무채색 계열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산다면 비얼디드 키드 뭐 자켓 같은 거 정도? 그리고 또 올투스바스터즈라는 이런 파카 같은 것도 무난하기 때문에 꽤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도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고, 그 다음 소개해드릴 거는 저는 벨리프라는 브랜드.
벨리프는 제 채널에서도 설명을 해드렸는데 저는 이제 클래식 menswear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chino 같은 거 하나 정도는 솔직히 기본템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정도 하고요. 제가 그러면 지금 소개해드렸던 제품들 중에서 딱 두 가지만 뽑아가지고 좀 더 자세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벨리프라는 브랜드인데요. 벨리프라는 브랜드는 이천십이 년에 론칭한 클래식 menswear를 지향하는 브랜드예요. 그 중에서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벨리프의 울 헤링본 two tuck side adjust pants인데, 이 제품을 소개한 이유는 저렴한 가격과 바로 기본템이기 때문이에요. 일단 가격부터 말씀을 해드리자면 원래 팔만 사천 원인데 여기서 사십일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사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고, 여기서 십오 퍼센트 추가 할인 쿠폰을 먹이면은 사만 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제품명 그대로 울 소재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헤링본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헤링본 패턴은 뭐 제 채널에서 많이 설명을 해드렸는데 말 그대로 청어의 뼈, 물고기 모양의 뼈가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본따서 만든 패턴을 헤링본 패턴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양옆을 보면은 이렇게 이쪽이랑 이쪽에 side adjuster가 있어요. 이 side adjuster를 통해서 허리 사이즈를 조절을 할 수 있고 허리를 안정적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바지를 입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과 이쪽에 두 개의 주름이 있잖아요. 즉 two tuck이 있기 때문에 허벅지나 허리에 여유를 줘서 조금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밑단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접혀있는 turn-up 형식으로 이루어진 제품이고, 핏은 tapered fit에 조금 딱 떨어지는 핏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맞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OWL91의 윙 아노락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가격은 원래 팔만 구천 원인데 지금 사십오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서 한 사만 팔천 원, 여기서 십오 퍼센트 추가 할인을 먹이면은 사만 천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아노락 제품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개인적으로 그냥 컬러가 마음에 들고 그리고 좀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도 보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앞판에 이렇게 양옆에 포켓이 있고요. 이렇게 밑단에도 조절할 수 있는 스트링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크게 아노락 디자인을 즐겨 입지는 않지만 그냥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스락거리는 이제 폴리 소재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단 정말 가볍고 이런 디자인들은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냐면 진짜 편한 거 좋아하는데 좀 스타일은 내고 싶어, 그러면 이런 거에다가 비니나 뭐 bucket hat이나 아니면 캡 종류를 써가지고 매칭을 하면은 편안하면서 멋스럽게 매칭을 할 수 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뭐 한강 같은 데 갈 때 그러면 이런 거 하나에다가 그냥 볼 캡이나 비니 하나 써도 이 핏 자체가 은근 이쁘거든요.
좀 편하고 좀 꾸안꾸 스타일로 매칭을 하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는 꽤 괜찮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네, 여기까지 오씨오 역시즌 세일 제품들을 알아봤고요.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말고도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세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아서 기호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